아, 힘내세요.
이 새끼.
오늘 몇 마리째예요?
두 마리.
두 마리째예요?
크게 와.
용감하게.
이거 죽었다 이거.
오, 야, 땄다.
<laughs>
어우.
오,
제대로 큰 거다 이거.
어휴, 힘들어요.
야, 몇 달짜리 나오겠는데?
몇 달짜리?
힘들었어, 어떡해. 보여요?
우와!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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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가만 있어.
몇 달짜리야?
매달 매달 매달. 놓치면 안 돼.
몇 달짜리야?
아니, 물 바꿔.
놓치면 안 돼, 이씨.
민어다, 민어.
왜 들어?
민어?
숯불 눌러주고, 숯불 눌러주고.
민어 잡았어? 오!
매달.
이거, 이거 이렇게 눌러줘야지, 이거.
왜? 아유, 아유, 대박.
오.
아유.
민어예요?
어?
농어죠, 농어.
아니야, 아니야, 농어요.
야.
사장님 이거 뭘로 올리면 돼. 어르신이라.
자, 자, 빨리, 빨리 해. 빨리 서둘러세요.
야, 오늘, 오늘 한턱 쏴야 되겠는데?
어, 진짜요.
어? 야. 오.
어, 팔 아파.
내장을 잡고 있어. 응?
야, 이거 상어진 게. 아, 놔둬라.
한 구십 되겠어.
방생, 방생.
저기 들어. 내가 들어줄게 같이.
오.
들 수나 있나? <laughs> 잠깐요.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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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들어가서 한 번씩 찍읍시다. <laughs>
어이, 어이.
오, 메다 나온다.
어, 매달 나오네. 나온다.
잠깐, 잠깐.
매달 나와 이거.
야, 매달 약간 부족하네.
아니, 잠깐.
아, 쪽팔려 죽겠네.
그래서
야.